오늘은 정말 헷갈리는 주제, 바로 일반 동사와 be동사 구별법을 알려드릴게요. 동사는 be동사와 일반 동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Be동사는 am, are 당초레이 삼 가지 형태가 있어요. 뜻은 이다, 있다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I'm a student. 나는 학생이다. She is happy. 그녀는 행복하다. We are in the classroom. 우리는 교실에 있다. 여기서 be동사는 상태, 정체, 위치를 설명해주는 거예요. 행동, X. 일반 동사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행동동사예요. Run, 달리다, eat, 먹다, study, 공부하다, go, 가다, 등등. 예를 들어 보면요. He runs every morning. They study English. 행동이 들어가는 문장에는 일반 동사를 사용해요. 정리, 주어가 어떤 상태인지 설명, be동사 주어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일반 동사. 문장 만들기 be동사 문장 구조 주어 플러스 be동사 플러스 보어예 She is a doctor. 문장 만들기 일반 동사 문장 구조 주어 플러스 일반 동사 플러스 목적어예 She plays the piano. Be동사 문장 의문문 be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보어 예 Are you a student? Be동사 문장 부정문 주어 플러스 be동사 not 플러스 보어 예 I am not a boy. 일반 동사 문장 의문문 만들 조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일반 동사 플러스 목적어 예 Do you like pizza? 다음 영상에서는 be동사와 일반 동사의 시제를 만들기 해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